자, 네, 안녕하세요. 복면로또 또필입니다. 로또 이야기 구백구십일 회차. 자, 직업은 배달기사고요. 주로 뭐 회귀 분석법으로서 뭐 방송을 하고 있는 로또 분석합니다. 자, 일 교시는 간단하게 당번따 회귀따 했고, 자, 이 교시, 삼 교시를 좀 나눴습니다. 회귀 분석법에 뭐 쌍회귀, 투회귀, 삼회귀, 포회귀, 세번회귀 다 있는데, 이 자료 너무 방대해가지고 요번 주에는 막 쌍회귀하고 포회귀만, 아, 이번 주가 아니고 이 교시에는 쌍회귀하고 포회귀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쌍회귀가 뭐냐 하면은, 어, 회귀를 쭉 이제 봅니다. 회귀를 보면서 맨 처음으로, 어, 이주 미출된 자료를 뽑는 거예요. 이주 미출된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잠깐 복귀 한번 해볼게요. 참, 복귀하기 전에, 아, 저번 주 뭐 집중 공략 뭐 보신 분 계시겠지만은 참 이거 뭐 숫자가 대박이었습니다. 그죠? 자, 구백구십 회차 특정수 집중 공략, 요거는 뭐 특별 방송으로 한 건데, 어, 제가 지금 팔 수를 공개해가지고 공개하고, 어, 십사하고 사십삼 약하게 보고 나머지 육 수 공개했는데, 육 수에서 저는 좀 한두 수 봤는데 네 수가 나와버렸습니다. 이십오, 이십육, 삼십육, 삼십칠. 아유, 대단했습니다. 그죠? 그리고, 어, 육 수가 많아가지고 저는 또 네 수 사십오, 삼십칠, 삼십오, 이십오 공개했는데 삼십칠, 삼십오 두 수가 나왔습니다. 아, 저번 주 특, 어, 특정수 집중 공략에서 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뭐 아쉬움도 남지만은 막 좀 대박 자료라, 대박 자료라고도 생각이 됩니다. 아, 참 아쉬운, 아쉬운 회차입니다. 그죠? 자, 이제 상, 쌍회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저번 주는 쌍회귀가 십삼 회귀, 삼십팔 회귀였어요. 이 번, 사 번 나왔죠. 그죠? 나머지 안 나왔습니다. 자, 두 수만 나왔고, 저는 사 번하고 이십팔, 삼십팔도 봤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십일 회귀, 삼십일 회귀예요. 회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십일 회귀, 십일 회귀와 삼십일 회귀. 자, 십일 회귀가 현재 이 주 미출입니다. 그리고 원래 삼, 어, 삼 주 미출 자료를 뽑아야 되는데 이번 주는 삼 주 미출 뽑, 뽑으려 하니까 백 회가 넘어가요. 그죠? 그래서 삼십일 회귀가 현재 오 주 미출입니다. 오 주 미출. 오 주 미출 삼십일 회귀를 들어왔습니다. 현재, 어, 십일 회귀하고 삼십일 회귀 이 주 미출입니다. 동시로 볼 때. 자, 삼 주 미출은 없습니다. 삼 주 미출 없습니다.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확인 다 해봤거든요. 더블 클릭해서 올라가 볼게요. 없습니다. 삼 주 미출. 이 주 미출이 있어요. 이 주 미출이 있는데 삼 주 미출이 없습니다. 자, 쭉 계속 올라가 볼게요. 삼 주 미출이 없습니다. 이 주 미출은 있는데 삼 주 미출이 없는 자료.
자, 지금까지도 없습니다. 요때 한번 있죠, 그죠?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육백이십일 회 때, 자, 이 주 미출 잡겠습니다. 이 주 미출. 이 주 미출 되고, 십일 회기에서는 이십오 버블 나오고, 삼십일 회기에서는 십삼 번 나왔습니다. 자, 삼 주 미출이 없죠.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 주 미출 있죠. 자, 이 주 미출 있는데, 요때도 대박 났습니다. 십삼, 십사, 삼십, 삼십팔, 내수가 났죠, 그죠? 자, 이 주 미출이 없, 아, 삼 주 미출이 없는 자리예요. 요게 쌍회기입니다. 쌍회기. 자, 이 주 미출이죠, 그죠? 이 주 미출인데, 버블에 나왔습니다. 자, 삼 주 미출이 아마 없을 거예요, 아마. 자, 없어, 없습니다, 지금. 아마 없을 거예요, 아마. 삼 주 없, 없으니까 이번 주에는 십일 회기와 삼십일 회기를 쌍회기로 모셨습니다. 자, 십일 회기와 삼십일 회기. 뭐, 제 개인적으로 뭐 십일 회기도 나오고 삼십일 회기도 나왔으면 좋겠는데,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전체 해가지고 뭐 한 일, 삼 정도 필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, 삼 정도. 전체 해가지고 일, 삼 정도. 저번 주처럼 뭐 두 군데 다 잘나서 좋겠는데, 이번 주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요게 지금 쌍회기 분석법입니다. 자, 저번 주 복귀하고 이번 주 십일 회기, 삼십일 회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포회기인데, 자, 포회기가, 어, 포회기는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삼 회기에서 안 나온 거예요. 삼 회기, 저번 주 삼 회기에서 안 나온 게 삼십일 회기입니다. 금방 본 거, 본 거 맞죠? 그죠? 삼십일 회기. 자, 안 나오고, 그 다음에 백삼십일 회기입니다. 백삼십일 회기 안 나왔죠? 그죠? 자, 그러면 이번 주에는 포회기는 삼십일 회기와 백삼십일 회기예요. 자, 저번 주 한번 볼게요. 자, 저번 주 포회기가 삼십일 회기, 백십일 회기인데, 백십이, 백십일 회기는 사 번이 나왔습니다. 나오고, 삼십일 회기는 안 나왔습니다. 사실은 포회기인데, 이번 주에는, 어, 포회기가 아니고, 어, 오 회기와 포회기예요. 그죠? 그게 막 사 이상은 막 포회기를 보니까 이번 주 삼십일 회기하고 백삼십일 회기 눈여겨 좀 봐야 됩니다. 눈여겨 봐야 되는데, 자, 삼십일 회기 한번 볼게요. 삼십일 회기. 삼십일 회기는 약간 불안합니다. 삼십일 회기 왜 불안하면은, 삼십일 회기는 지금 오 주 미치는데, 몇, 불과 몇 주 전에 뭐 육 주 미치함이 있어요. 이렇게 육 주 미출 있죠, 그죠? 아, 칠 주 미출, 칠 주 미출. 칠 주 미출 있어가지고 사실은 불안합니다. 칠 주 미출. 자, 회계에서는 가장 미출이 오래된 게 뭐냐면 구 주 미출이 한 번, 한 번 있습니다. 몇 회기인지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막 구 주 미출이 한 번 있어요. 자, 칠 주 미출이 있는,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조금 관망을 해야 됩니다. 관망을. 그래도 뭐 조합이 얼마 안 떨어지면은 막 필출할 수밖에 없어요. 뭐 현재 오 주 미출이니까 이 번, 십팔, 이십사, 삼십, 삼십이, 사십오, 십사는 막 욕심을 좀 내도 안 되겠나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한 개가 또 백삼십일 회기죠. 백삼십일 회기. 요 백삼십일 회기는 현재 몇, 몇 회 미출이냐면은, 어, 일 주, 이 주, 삼 주, 사 주 미출입니다. 사 주 미출. 현재 사 주 미출입니다. 저는 보브를 당근으로 치기 때문에 현재 사 주 미출입니다. 자, 사 주 미출인데 맥심이냐? 요런 맥심 걸렸습니다. 사 주 미출 맥심이고 지금 사 주 미출 된 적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 백삼십일 회기는 막 욕심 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사 번, 팔 번, 십팔, 이십오, 이십칠, 삼십이, 사십이 총 칠 수입니다. 자, 칠 수 중에서 뭐 한두 수 내지는 일, 삼 수 욕심 내도 됩니다. 자, 몇, 복귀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사 주 미출입니다. 이랑 잘 가보겠습니다. 아마 사 주 미출이 없을 거예요. 아마 요때 사 주 미출이죠. 그죠? 자, 사 주 미출이면은 삼십칠 번 나왔습니다. 자, 또 한번 볼게요. 이건 제가 자료를 다, 다 안 챙겨봤는데 벌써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삼 주 미출 있고요. 위로 한번 쭉 한번 올라가 보십니다. 끝까지 한번 다 볼게요. 지금 현재 사 주 미출이 맥심 같은데 참 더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눈이, 눈이 막 나빠지죠, 그죠? 자, 이제 육백 회기 넘어갔습니다. 삼 주 미출. 자, 사 주 미출 한 밖에 없죠, 그죠? 현재로서는. 자, 벌써 사백 회기 넘어갔습니다. 제가 왜 삼백 회기 이전, 이전으로, 이전만 보냐 하면은 삼백 회기 정도 돼야지만이, 어, 복귀를 육백 개 정도 볼 수 있습니다. 요때 사 주 미출이, 그죠? 사 주 미출. 사 주 미출 맥심 맞네요. 자, 쭉 한번 올라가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벌써 뭐 백팔십 회기. 자, 사 주 미출 돼서 일 점 오 수 나왔고요. 네, 없습니다. 자, 백삼십일 회기는 사 주 미출이 맥심입니다. 오히려 삼십일 회기는 막 오 주 미출인데도 요, 요, 요 칠 주 미출이 있습니다. 칠 주 미출. 자, 백삼십일 회기 이번 주 나와줄지 또 모릅니다. 또 모릅니다. 로또는 또 기록을 갱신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까지는 뭐 사 주 미출이 맥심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뭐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. 사 번, 팔 번, 십팔 번, 이십오, 이십칠, 삼십이, 사십이, 백삼십일 회기는 이번 주 맥심에 딱 걸렸으니까 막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. 이번 주 막 강력하게 추천하고 욕심을 내도 됩니다. 이번 주는 욕심 내셔도 되고, 삼십일 회기는 뭐 백삼십일 회기보다도 한 주 더 많은데 요거는 뭐 맥심이 칠 주라서 고민되지만은 마 한두 수 필출 가도 안 되겠다 싶습니다. 저는 막 이번 주 일, 이 하고 일, 이 아니면 좀 더 욕심내면 일, 삼, 일, 삼 정도 필터를 걸었습니다. 이번 주 공교롭게도 막 삼십일 회기와 백삼십일 회기가 걸렸는데 두 쪽 다 막 출연해 주기를 막 기대해 보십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막 간단하게 어, 오늘은 회귀를 좀 많이 쪼갰습니다. 너무 복잡하게 분석하기가 이, 삼, 칠 회귀는 일일이 지금 다 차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좀 이 교시를 좀 쪼갰습니다. 쌍회귀, 포회귀, 자, 회귀 분석법입니다. 자, 쌍회귀, 포회귀 이번 주 좋은 결과가 아마 안 나오겠나 싶은데 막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어, 이 교시 마치고 삼 교시 좀 쉬었다가 준비 좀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시간이 막 두 시 삼 분이에요. 막 최대한 열심히 분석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저번 주 뭐 아까 전에 뭐 얘기했는데 특별 방송 집중 공략, 아, 저번 주 참 좋았는데 그죠? 많이 아쉬움 났는데 아직은 이게 이 자료가 나올지 안 나올지 아직 잘 모릅니다. 제가 공부를 좀 더 해봐야 아는데 막 나오면 나오는 대로 바로 막 특별 편성해가지고 막 특별 방송 한번 짜보겠습니다. 좀 나오길 바라보겠고, 일단 좀 회귀 분석법에 뭐 이 회귀, 삼 회귀, 세 번 회귀부터 좀 공부 좀 하고 이제 자야 되겠다 싶습니다. 자, 이것으로 간단하게 이 교시 회귀 분석법 쌍포 회귀입니다. 쌍포 회귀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하고 어, 내일도 어, 가슴 뛰고 어, 가슴 설레이고 가슴 뛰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